장어 아닌가?
미꾸라지네,
미꾸라지네. 아, 근데 미꾸라지가 길었는데. 아, 이게 위에서 보니까, 아, 미꾸라지네요. 어, 아닌데. 아까 본 거 큰 건데.
좀 또 있나?
이건, 여러분, 이건 미꾸리입니다. 미꾸리. 미꾸라지. 저 물에 던져주세요. 제가 미꾸라지하고 장어를 구별을 못하지는 않거든요. 씨, 못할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갑자기 컸거든요. 장어가 작은 것도 아니고 내 새끼 손가락보다 컸거든. 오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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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와, 이게
오, 진짜 있네.
여러분 보이죠?